대장부가 되라. 다윗의 유언의 말씀이에요. 오늘 우리에게도 성경을 통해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다윗은 죽을 날이 임박하게 되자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유언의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나는 이제 세상 모든 사람이 가는 길로 가게 되었으니 너는 비록 내가 없다 할지라도 영적인 대장부가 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디모데를 향하여도 비슷한 말을 했죠. 내 아들아, 그러므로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가운데서 강하고 은혜 가운데 강하고 힘써 대장부가 되라. 우리는 은혜 받고 강한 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왜 그렇습니까? 이 땅에서 사명을 감당해야 되기 때문에. 우리는 그냥 재밌게 세상 사는 사람이 아니에요. 사명 붙잡고 살아가요. 사명을 가지고 태어났어요. 하나님이 사명 때문에 세상에 보냈어요. 그러기에 우리는 사명 감당하려면 다윗이 인생을 다 살아보고 사랑하는 아들에게 힘써 대장부가 되라. 세상을 잘 살고 또 솔로몬은 왕의 사명을 감당해야 되기 때문에 이 말씀을 한 겁니다. 동일하게 우리는 이 세상에서 사명을 감당하려면 힘써 대장부가 돼요. 첫째는 이 세상 모든 사람이 가는 죽음의 길이 가까이 온다는 것을 알아야 돼요. 오늘 1절에 다윗이 죽는 날이 임박하매라고 했습니다. 2절에 내가 이제 세상 모든 사람이 가는 길로 가게 되었으니, 다윗은 나이가 많아서 죽을 날이 임박했다는 걸 알았습니다. 그리고 다윗은 내가 이제 세상 모든 사람이 가는 길로 가게 되었다. 그게 죽음이에요. 여러분이 지금 어린아이들 많이 있지만 결국은 우리는 지금 죽음을 향하여 죽음의 정거장을 향하여 달려가고 있어요. 어린아이들은 실감이 잘 안 나지. 이제 내 정도 나이가 되어지면 실감해요. 온몸으로 그를 표현하고 있어요. 천국 갈 날이 가까이 오고 있다. 전도서 12장에도 말씀해 주고 있지만 시편 90편 10절에 우리의 연수가 70이요 강건하면 80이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신속히 가니 우리가 날아가나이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인생 신속히 갑니다. 저도 여기 어린아이 같은 시절이 있었어. 청년의 시절이 있었고 장년의 시절이 있었고 이제는 점점 노인의 삶이 되고 있어요. 이 인생이에요. 천년만년 살 것으로 착각하면 안 돼요. 인생 죽음이 임박하다는 걸 우리가 알아야 돼요. 죽음이 멀리 있는 것이 아니고 가까이 있다는 걸 알아야 돼요. 그러게 영적으로 대장부가 돼요. 세례 요한처럼 심령이 강한 사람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의 사명 감당하는 길이에요. 이 땅에 잘 살고 잘 누리기 위해 사는 게 아니에요. 사명 붙잡고 사명 잘 감당하기 위해서. 이제 그 사명 감당할 날도 멀지 않았다는 거예요. 나도 60까지는 내 목회 끝날 날이 온다는 것도 별로 생각해 본 적이 없어요. 이제는 아니에요. 내 목회 끝날 날도 있고 인생 마지막 죽음도 있다는 걸 압니다. 이걸 알면 영적인 대장부가 돼야 돼요. 죽음 준비해야 됩니다. 천국 갈 준비되어 있습니까? 여러분이 그저 지적으로 머리로는 천국 간다는 걸 알지만 진짜 천국 갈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 그 천국이 사모됩니까? 다윗처럼 죽음이 임박했다는 걸 알고 두려워하지 않고 다 나도 위에 조상들이 모든 사람이 가는 그 길로 간다고 그러면서 자기가 대장부가 되었으니까 솔로몬에게 힘써 대장부가 되라고 강력하게 명령하지 않았겠어요?
내 사랑하는 후배들에게, 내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해줄 말이 뭡니까? 다윗처럼 힘써 영적으로 대장부가 되라고 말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 말하려면 나도 힘써 대장부가 되어야 되지. 영적으로 더 나이가 들면 들수록 대장부가 되어야 되지. 그것만이 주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길입니다. 사명 잘 감당하고 서야 되지 않겠습니까? 신약의 바울처럼 달려갈 길을 잘 달려갔다고 고백하고, 믿음의 선한 싸움을 잘 싸웠다고, 내게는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어 있다고 고백할 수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두 번째로 하나님의 명령을 지켜 하나님의 길을 가야 됩니다. 3절 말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 길로 행하여 그 명령과 계명과 율례와 증거를 모세의 율법에 기록한 대로 지키라. 하나님의 명령을 지켜 하나님의 길을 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려면 율법, 계명, 율례, 증거, 모세 율법에 기록한 모든 것대로 지켜야 됩니다. 이 대장부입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것이 대장부입니다. 내 마음대로 사는 것은 쫄장부입니다. 방종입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것이 대장부의 삶입니다. 물어볼게요. 여러분, 대장부의 삶을 살겠습니까? 쫄장부의 삶을 살겠습니까? 하나님 말씀대로 다 지켜 말씀 순종하는 대장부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저는 이번에 가서 인도네시아 콩 목사님을 보면서, 통 목사님을 보면서 85세인데 잘 걷지도 못해서 휠체어 타고 있는데 강단에 서면 불을 쏟아내는 걸 봤어요. 불을 쏟아내는 걸 봤어요. 30분 하는데 통역 빼면 한 15분밖에 설교 안 한다고. 내가 이렇게 짧은 설교를 처음 해본다고. 자유교회 2시간씩 많이 할 때는 8시간 반인가 했고, 두 번째는 6시간 반 설교했다. 진짜 노익장이에요. 85세인데도 젊은 목사님이 따라가지 못할 정도로 힘있게 말씀 전하는 것을 봤어요. 이게 대장부예요. 그 주제가 뭔지 아십니까?
거룩입니다. 디모데 후서 말씀, 하나님 교회는 많은 그릇이지만 하나님 드시는 것은 깨끗한 그릇, 거룩해야 된다. 이 한 주제 가지고 말씀을 전하는데 다 거기 있는 모든 사람들이 와, 와, 저게 진짜다, 저게 진짜다. 얼마 전에 오정윤 목사님 그 교회에 갔다 와서 하는 말이 정말 대단한 교회라고, 그 이슬람이 판을 치우는 거기에서 저렇게 큰 사역을 감당하고 있다고. 그래서 초청이 오셨어요. 말씀을 전하는데 왜 거룩하게 살지 못하냐고 추상같이 이야기를 하는데 그렇게 말씀대로 사니까 이슬람 나라에서 그렇게 큰 사역을 감당하고 있다. 모든 것이 다 있다는 건 안 가봐서 모르지만 한번 연구를 해야 되겠어. 이 목사님에 대해서. 책도 30몇 권 썼다는가? 누가 영적인 대장부입니까? 말씀대로 사는 사람이 영적인 대장부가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 제자 비전 아카데미만 아멘합니다. 여러분은 쫄장부가 아니고 영적인 대장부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정도가 되나? 다시 아멘 크게. 여러분은 영적인 쫄장부가 아니라 영적 대장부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이씨, 맘 만들어. 다시 아멘 하면 안 되나? 여러분 말씀대로 사는 영적인 대장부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 명밖에 안 나오네. 자꾸 하면 시간에 가기 때문에 못하겠대. 정말이에요. 말씀대로 사는 것이 대장부예요. 말씀대로 안 살고 내 육의 본능대로 사는 것은 쫄장부예요. 쫄장부. 요한계시록 1장 3절에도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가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우면, 주의 재림의 때가 가까운 이때에 말씀대로 사는 자가 복이 있는 거예요. 그걸 깨달아요. 오늘 새롭게 하소서 간증을 듣다가 왔어요. 거의 다 들었는데 아르메니아에 있는 그 자매가 의대 다니다가 포기하고 한국에 말씀 배우기 위해서 대전에 있는 목원대학에 와서 공부하고 있다. 하루에 3시간 기도한다. 왜 진짜지? 의대 공부 포기하고 말씀 배우기 올, 그게 진짜 아니겠어요? 말씀을 생각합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 앞에서 마음과 성품을 다하여 진실하게 행해야 됩니다. 4절에 여호와께서 내 일에 대하여 말씀하시기를 만일 내 자손들이 그들의 길을 삼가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여 진실이 내 앞에서 행하면 이스라엘 위에서 오를 사람이 내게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신 말씀을 확실히 이루게 하시리라. 내 자손들이 그들의 길을 삼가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여 신실히 하나님 앞에 행하면, 하나님을 잘 경외하면 이스라엘 왕위에 오를 사람이 끊어지지 않겠다. 하나님 의식하며 살아라는 거예요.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서 내 앞에서 행하라는 거예요. 안타깝게도 그 아들 솔로몬은 이 귀한 유언의 말씀을 듣고도 말씀대로 살지 못했습니다. 후궁이 700명, 첩이 300명. 결국에는 시간관계상 말씀을 읽지 못하겠는데 수많은 그 여인들이 애굽을 위시해서 모압과 암몬 그런 여성들을 후궁으로 삼으니까 그들이 결국에는 그들이 섬겨오는 신을 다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그 여인들이 왕의 마음을 돌이켰다고 했습니다. 아버지 마음, 아버지 다윗의 마음 같지 아니했다고, 여호와 앞에 온전하지 못했다고, 두 번이나 하나님의 경고를 해준데도 불구하고 불순종했습니다. 이번 주에는 내가 솔로몬에 관한 말씀을 전할 계획을 갖고 있어요. 그때 좀 더 상세하게 말씀했습니다.
결국에는 아버지 유언대로 살지 못해서 솔로몬은 섞인 삶을 살았습니다. 하나님도 섬기고 이방 신도 섬기는 섞이는 삶을 살았습니다. 성경의 파노라마 이야기하지. 나도 아직 안 들어서 모르는데 들은 사람 이야기하더라고요. 다윗은 전심이고 솔로몬은 반심이고 사울왕은 무심이고, 우리는 어떻게 살아요? 다윗처럼 전심으로 살아요. 그 전심으로 산 사람이 그 아들에게도 그렇게 전심으로 하나님 앞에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행하라고 했는데 솔로몬은 그걸 지키지 못했습니다. 우리 대흥교회가 가르쳐주는 건 뭡니까? 전심으로 예수의 제자가 되라는 거 아니겠어요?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전심으로 하나님 섬겨야지. 섞인 삶이 아니고. 마지막으로 힘써 대장부가 되면 무엇을 하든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게 됩니다. 이 3절 하반절에 그리하면 내가 무엇을 하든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할지라. 말씀대로 살면 내가 무엇을 하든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겠다는. 그리고 하나님 앞에 성품을 다하고 마음을 다하고 진실이 행하면 왕위에 오를 사람이 끊어지지 않겠다. 이 하나님 약속이에요. 출애굽기 20장 6절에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킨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똑같은 말씀 신명기 5장 10절에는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킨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글자 하나 안 틀리고 똑같이 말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계명을 지킨 자에게 천대까지 은혜를 베풀어 준다고. 이 복을 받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정말 오늘 또 주의 말씀대로 살고 내가 전심으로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하나님 앞에 행하면 영원히 그 자리가 끊이지 않고 어디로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이 형통케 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걸 깨달아야 돼요. 왜 왕의 시리즈 하는가? 이 말씀하고 싶었어. 그 왕들을 바라보면서 다윗같이 또 어제 했던 요시야 왕처럼, 좀 더 부족하지만 히스기야 왕처럼, 아사 왕처럼 그렇게 전심으로 살면 하나님이 복을 주시만, 그렇지 못하고 여로보암의 길을 가면 하나님의 저주가 있다. 결국에는 솔로몬은 아버지 때문에 그 다음 대도 한 족속, 유다 족속, 그리고 베냐민 족속 남겨두셨어요. 아버지 때문에. 다 쓸고 싶지만 그 아버지 생각하고 다윗 생각하고 남겨두었어요. 장단점은 이번 주에 제가 솔로몬에 관한 말씀하겠습니다. 아무쪼록 이 다시 마지막 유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이 말씀을 그대로 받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영적인 쫄장부가 아니고 영적인 대장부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 사람은 내 갈 길 알아요. 나는 사명 감당하면 내가 천국 가야 된다는 걸 아는 거예요. 그리고 말씀대로 살아야 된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온전히 행해야 된다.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정성을 다하여 하나님 경외하라고, 하나님 사랑하라고. 그러면 하나님 약속이다. 뭘 하는지 어디로 가는지 형통하고 너 왕위가 계속되겠다고. 이 말은 무슨 말? 모든 왕이 세우고 또 폐하시고 하는 모든 그 권세가 하나님께 달려있다. 그러므로 우리는 늘 하나님 의식하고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사람 눈치 보지 말고 하나님 앞에서 바르게 살아. 이것이 우리 인생입니다. 왜 그래? 통 목사님이 85세가 넘었는데 불구하고 그렇게 힘있고 능력이 있습니까? 까랑까랑하게만 우렁차고 모든 정말 회중을 압도하는 그 능력 어디서 나오겠습니까? 그렇게 하나님 대하셔. 그렇게 하나님 대하니까 그 능력이 나오는 거예요. 이런 대장부를 키워야 되지 않겠습니까? 점점 지금 제자비전 아카데미 학부모 음성에 내가 강하게 매너리즘에 빠지면 안 된다고, 떼우면 떼우고 가면 안 된다고, 예배 시간마다. 그러니까 방학 되면은 안 나오지. 그게 온전히 하나님 섬기는 거예요. 부모도 정신 차려야 되고 교육 선교사님도 정신 차려야 되고 우리 아이들도 정신 차려야 되는 거예요. 어떤 자를 키워야 되겠어요? 영적인 대장부를 키워야 되지. 아멘. 대흥교회는 영적인 대장부 키우는 교회예요. 그 교회 안에 제자비전 아카데미 있는 거예요. 교회예요.
이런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거 돈 듭니까? 누구는 할 수 있고 누구는 하지 못하고 선을 끊었나요? 아니에요. 블루오션이에요. 침노하면 누구나 차지할 수 있는 거예요. 아멘. 선 긋지 말고 정말 침노해서 차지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